안녕하세요. 대치동 헤더쌤의 어, 헤더입니다. 영어 교육은 십사 년 차이고 대치동에서 아이들을 만난 지는 구 년 차가 되었습니다.
음, 그 강사로도 활동을 한번 하신 거죠?
입시 교사. 네.
교사로서 어, 몇 년 정도 활동을 하신 거죠?
오 년 정도?
음, 오 년 정도.
네.
대치동에서 일을 하신 게 한 오 년, 오 년. 아, 지금도 대치동.
지금도 사실 대치동에 있지만 좀 방향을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입시라는 게 어떤 어, 목표가 있고 그거 입학시험에 합격시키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음,
입시라는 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더라고요. 우리가 좀 외부적인 요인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땐 독서였어요.
음, 음,
영어 독서뿐만 아니라 자기의 모국어 독서까지 했을 때 이런 지능이나 혹은 물리적인 것들을 많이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을 발견하고 원서가 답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죠.
음, 음, 음. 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이 원서 수업이라 함은 제가 미리 정해준 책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읽어오고 어, 스스로 summary를 할 수 있는지.
음,
생각보다 아이들이 근데 줄거리 말하라고 하면 뭐 좋게 된 이야기, 나쁘게 된 이야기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챕터 챕터마다 어떤 일이 있는지 자기가 기억해서 자기만의 단어로 생각해서 말할 수 있는지 그걸 먼저 확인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자체 제작한 워크시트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질문에 단순한 내용, 어디서 뭐 했니 이게 아니라 왜 그랬는지, 어떻게 그랬는지 영어로 같이 묻고 대답하고, 나중에서는 그렇다면 너라면 여기서 어떻게 했는지.
음,
양말장이 뭐 빵 훔치는 이야기가 있다고 예시를 들자면 내가 판사였다면 어떤 판결을 내렸을지, 조금 더 논술적인, 어, 요소가 많이 들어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쭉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자신만의 좀 철학을 갖고, 어, 생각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어, 음.
이게 이제 수업의 목표입니다.
선생님이 브랜드를 만드셨잖아요. 이 브랜드를 어떻게 만들게 됐는지, 뭐 창업을 어떻게 하게 됐는지 간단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질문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질문을 좀 기록해야겠다. 친구한테 좀 요청을 했어요. 이 질문을 담을 수 있는 워크시트를 좀 예쁘게 디자인을 해달라.
음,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사무실도 없이 이제 공유 사무실에서 만나서 디자인 작업하고 질문을 차곡차곡 데이터부터 쌓았어요.
음,
일주일에 뭐 열 권, 스무 권, 뭐 사흘간 그냥 읽었어요. 열심히 읽고 질문 만들고, 질문 혼자 제가 만들면 퀄리티가 떨어져서 다른, 어, 이제 동료나 친구들한테 이 질문 어떤 것 같아?
음,
같이 좀 토론도 하고, 그래서 질문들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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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sharpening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음. 그러면 그 원서를 다 읽어보시고 거기에서 이제 질문을 뽑아내고 그걸 또 검수받고 해가지고 이제 브랜딩의 초기를 만들어 가신 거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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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브랜딩을.
맞아요. 워낙 많이 이제 데이터를 다 쌓는 거를 중요하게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이제 창업하시기 전에 고민이거나 좀 어려웠던 부분?
이런 있나요?
오, 있어요. 제가 뭐 능력이 많아서 혹은 백이 있어서 혹은 뭐 가방끈이 길어서 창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저한테 불안 요소였어요.
음, 길어요. 음,
이런 불안 요소들에 대한 질문들이 있는데 이걸 내가 과연 답을 줄 수 있을까? 이 창업이라는 것이. 지금 내가 생각하는 이 수업이 세상에 정말 필요한 수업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이걸 했을 때 정말 도움을 줄 수 있겠다.
음,
이 마음이 커, 나중에 정말 커져버려서 이 불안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작한 거였거든요.
음,
근데 이 마음이 강하지 않았을 때는 이 불안 요소가 컸기 때문에 고민하는 시기가 굉장히 길었던 것 같아요. 일 년 정도는 고민을 하다가 정말 마음이 커졌을 때 딱 그만두고 이제 창업을 시작한 거거든요.
음, 음, 음. 시작하기가 진짜 어려운 거죠, 창업 자체가.
맞아요.
네.
뭐든지 그러실 것 같아요.
그죠. 시작이 가장 어려운.
맞아요.
음,
중간중간 다시 한번 마음을 잡아야 할 때도 있지만 일단 내 일을 하고 있다는 즐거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하는 만큼 또, 어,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기도 하고 또 제 스스로가 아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저는 만족감이 있고 뭐 워라밸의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음.
내가 전문가가 되어가는 과정을 즐길 수 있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혹시 그 창업하실 때 얼마 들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냥 대략적으로.
저 무자본으로 했어요.
아, 진짜요?
네, 무자본으로 시작을 했. 그치만 그 워크시트 디자인을 만들어준 친구한테 소정의 <laughs> 금액을 준 정도? 공용 그 오피스 한 달에 삼십만 원이었나 그때? 그래서 정말 그 한 삼 개월 버틸 수 있는 정도.
음. 그럼 그 상표를 내고 이런 거는 어떻게 진행을 하셨나요?
일단은 디자인이 만들어져가지고 로고랑 상표가 그래도 등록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고 알아보니까 비용이 꽤 비싸더라고요.
아,
추후에 했는데 수업하던 돈으로 이제 다 메꿨죠.
아, 그렇게.
그리고 상표 하는데도 거의 일 년이 걸려요. 그래서 바로 하는 게 아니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무자본으로도 할- 이 창업을 할 수도 있고, 상표 같은 거는 등록을 할 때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그것만 하면 어느 정도 창업을 할 수 있다.
네네네. 시간이 많이 걸리고,
네.
네네.
완전 학원 형태는 아니니까, 그죠?
맞아요.
그럼 그 수업을 늘렸던 선생님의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만의 노하우.
네, 선생님의 어떤 노하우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좀 수업을 빨리 늘릴 수 있었던 노하우라면 모든 수업에 대한 피드백.
음,
피드백을 어머님이 계시든 안 계시든, 안 계시면 문자로 다 썼어요. 그냥 단순히 했는데 이랬고가 아니라 어, 이런 부분은 잘했고 이런 부분이 어려웠고 그래서 다음번에 이 부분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 아이가 이거를 해야 한다 까지도 다 리포트를 작성해서 드렸고 댁에 계시면 오히려 더 이런 부분들을 나누기도 하고, 단순히 제가 영어를 가르친다고 해서 영어만 얘기하지 않았어요.
음, 음,
국어는 잘하고 있는지, 수학은 지금 어느 정도 빼고 있는지, 과제량은 어떤지, 요새 아이 컨디션은 어떤지 다 상의 드렸고, 그거에 따라서 숙제도 줄였어요. 아예 숙제를 많이 주시고 왜 안 해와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아예 어, 어머님께 딱 말씀을 드려요. 숙제 다 봐주실 수 있는지, 아니면 뭐 평소에 어, 바쁘면 못 하시기도 하는지, 아예 못 봐시는지, 그거 노선을 먼저 정하고, 그래서 아이와만의 소통이 아니라 어머님만의 소통.
음,
또 만약에 숙제를 잘 못하는 가정이라면 수업하기 이, 삼 일 전에는 한 번 더 연락을 드렸어요. 이틀 뒤에 수업 가는데 숙제는 됐을까요?
음,
라고 확인을 하거나, 중요한 시험이 있다 하면 제가 먼저 그날 혹은 그 전날 제가 보충을 잡아드리겠다. 한번 하는 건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하면 마다하실 부모님들은 없으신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이 진짜 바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아이를 신경 쓰고 계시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더 나아질지 고민하고 계시구나.
음,
이거를 단순히 어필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하셔야겠죠?
음,
그런 것들을 계속 나누는 게 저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아이와 관련된 모든 것을 <laughs> 삶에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대신 제가 꼭 지키는 철칙도 있어요. 시간 약속이라든지 수업을 조금 더 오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저는 딱 정해진 시간 안에서 무조건 최대한을 한다. 대신 어머님들께서 어떻게 하면 더 집에서 봐주실 수 있는지 그런 팁들은 계속 어머님께 나눠드리고, 그러면 어머님들은 좀 편하게 연락이 오세요.
음,
집에서 보려고 하는데 어떤 문제집 하면 좋을까요? 뭐 어떤 학원 가면 좋을까요? 선생님 뭐 상담해 주세요. 그때 이제 많이 진심을 다해서 상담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홍보하고 계시는 방법이라든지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음. 네. 어, 지금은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어머님들께 수업 어, 외에도 집에서 신경 쓸 수 있는 영어 교육적인 부분들, 팁들을 알려드리고 있고, 블로그에도 주 한 회에서 두 번 정도 원서 소개를 해요.
음, 음,
제가 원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런 원서는 이런 특징이 있고 이런 줄거리가 있고 이런 질문까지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계정을 두기는 하는데 적극적으로는 하고는 있지 않아요.
음,
그리고 카페에는 자료, 평소에 쓸 수 있는 뭐 아이들 리딩 자료나 어휘 자료나 그런 것들 무료로 다 올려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좀 자료실로 활용하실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채널을 사용을 하고 있고, 홍보를 해야지 하고 하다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 채널을 이렇게 네 개까지 다 늘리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유튜브는 어떤 거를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지.
유튜브는 어머님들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해보실 만하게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음,
그 타겟층이 엄마표 영어를 하시거나 교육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어머님들, 굳이 유료로 강의를 듣지 않아도 어, 헤더쌤 그 채널에서 영어 팁들로 집에서 충분히 해볼 수 있게 그거를 네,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런 홍보에 대한 어떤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여러 채널을 해봤는데 저랑 잘 맞는 채널이 있고 안, 조금 부담스러운 채널이 있거든요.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제가 블로그에 북 리뷰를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씩 지금은 이백오십 건 정도까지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쌓아갔던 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선생님과 잘 맞는 채널을 무조건 꾸준히 포기하시지 않고 하셔라.
음. 아, 음.
너무 진부한 표현이긴 한데 그게 정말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운영을 해가셨을 때 이제 직원도 뽑아야 되고, 네, 이제 학원 운영도 해야 되는데 직원 관리는 어떻게 진행을 하셨는지 한번 알고 싶거든요.
음, 네. 음. 선생님들을 뽑을 때 워낙 저희가 작은 회사고 또 그 당시에는 채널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았어서 사실은 사람 구하는 게 가장 어려웠고요.
음,
그래서 지인의 지인의 지인들을 통해서 영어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처음에는 어, 많이 데리고 왔었는데요.
음, 네.
저희가 중요한 게 철학과, 철학과 이 가치관인데 특히 아이들을 가리키는 일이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셨던 분들이 오다가 그만 그만두시기도 하시고 사실 그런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을 많이 겪었고 지금도 겪어나가는 과정 중에 있어요.
음, 음,
지금은 제가 혼자 하고 있거든요.
음,
이제 직원분들하고. 근데 영어 선생님들을 어, 가르치기도 하고 테스팅도 보고 교육도 하고 세미나도 하지만 딱 맞는 <laughs> 선생님들 구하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아직 부족하지 않나.
음, 음,
사실 그래서 대치동 헤더쌤이라는 캐릭터 그늘도 워낙 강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대표님이 이 정도니까 어, 이 정도 기준에 맞춰야 된다 하는 것도 어, 선생님들한테는 굉장히 어, 부담스럽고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해요.
음.
또 학부모님들도 그만큼 기대를 하시니까요.
음.
아예 그럼 대치동 헤더쌤을 극대화하자 해서 이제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저의 개인 브랜딩을 더 강화시켰던 거죠.
이게 직원 관리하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사람 맞는, 마음이 맞는 사람하고 일을 한다는 것 자체도 어렵고, 이 가치관을 공유하고 똑같은 길을 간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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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진짜 큰 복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네, 맞습니다. 뭐 문제 상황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그 문제 상황 중에 어떤 게 있었고 어떻게 해결을 좀 하셨는지.
음. 문제 상황이라 하면 어머님들 컴플레인이 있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간 수업이 아니라 이제 선생님과의 트러블 관계가 생겨서 저한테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었죠.
음, 음,
그런 경우는 제가 직접 찾아뵀던 수업을 보면서 아, 정말로 어떤 게 문제였는지 제가 파악해드리기도 하고, 어머님들이 아이들 시간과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거 다 맡겨주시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더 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시간 이런 거 따지지 않고 드리려고 노력했던 부분이 있고, 경영적인 부분으로 고민이었던 부분은 생각보다 어, 내야 할 세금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더 했어야 했는데 잘 몰랐구나. 미리미리 좀 잘 알았으면 준비를 잘 했을 텐데 그런 부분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